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우리나라 전기차 보조금 지급 대상 차종이 확정되고 국고보조금 지급 금액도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모델 Y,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모델 Y, 이 국고보조금은 얼마냐? 바로 백구십오만 원. 백구십오만 원! 하, 참 아쉽죠. 예상은 했지만, 아, 참 <laughs> 그냥 아쉽다. 참고로 최대 가격은 육백구십만 원. 어떤 차가 바로 최대 보조금을 받느냐? 뭐 보나마나 이쪽 뒤져보면 나오겠죠. 야, 지브이육십 같은 것도 막 삼백십만 원 받고 이러는데, 야, 테슬라가 저렇게? 어, 얘는 육백구십만 원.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어, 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후륜구동 모델 같은 경우는 기아는 십구 인치로도 또 못 받았네요. <laughs> 아이오닉이 짱이네. <laughs> 아이오닉이 최대, 어, 보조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제 국고보조금의 최대 가격과 현재 가격과의 그 퍼센트 비율만큼 지자체 보조금도 깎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타격이 크죠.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적인 면에서. 다행히도 그래도 테슬라 코리아에서 모델 Y 알더블유디 가격을 인하를 해줘가지고 작년 살 때보다 삼백만 원이 좀 이렇게 비싸게 되는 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삼백만 원 정도면, 아, 삼백만 원 때문에 아이오닉 파이브 사고 이브이식스 사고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 네, 물론 가격 차이가 굉장히 나니까 좀 넘어가시는 분이 계실 수는 있겠죠. 근데 제 생각으로는 테슬라 사실 분들은 그쪽으로 테슬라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제가 그랬으니까. <laughs> 아무튼간에 보조금이 좀 이렇게 깎이긴 했지만, 어, 그래도 테슬라가 그만큼 인하해줬으니까 많은 분들이 그래도 좀 구매를 좀 많이 하셨으면, 그리고 테슬라를 많이 경험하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전 영상 보니까, 어, 사실 제가 댓글을 잘 볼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 바쁠 때 아니면 그래도 댓글 다 달아드리긴 하는데, 살짝 봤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어디 유튜브 채널에서 그냥 뭐 단체로 뭐 지원 사격 나온 건가 싶을 정도로 좀 어질어질한 <laughs> 네, 물론 저는 그런 거 잘 안 봐가지고, 어, 뭐 별로 뭐 타격이 없긴 하지만 유튜브 생활도 한 사 년 하면은 좀 무뎌집니다. 근데 좀 그런 거 오해는 하실 분이 계실까봐 혹시나 뭐 댓글을 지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에이아이가 알아서 댓글을 걸러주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댓글을 쓰셨는데 어, 내 댓글이 삭제됐네? 야, 전익남 댓글 관리하네. 제가 댓글 관리할 시간이 없고요. 해줄 사람도 없어요. <laughs> 뭐 악플을 달아도 저는 뭐 귀찮아가지고 삭제도 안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간혹 남아있긴 한데 최근엔 그런 게 없죠. 왜냐면은 에이아이가 알아서 다 걸러줍니다. 과연 내가 어떤 댓글을 달았지? 그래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걸렀지? 그렇게 생각하신 게 좋지 않을까. 네, 물론 선풀을 달아도 걸러지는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대부분 이런 거에 이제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좀 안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셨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laughs> 전 댓글 관리 안 해요. <laughs> 할 시간 있었으면 좋겠네. <laughs> 아무튼 간에 뭐 댓글을 다시는 것들, 그것도 뭐 관심이니까. 근데 에이아이가 알아가지고 걸러주는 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 한번, 어, 댓글을 어떤 거에 남겼나 한번 뒤돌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간에 이제 모델 Y 이렇게 보조금 소식 알려드렸고, 이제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 롱 레인지가 이제 안 나왔는데, 뭐 커뮤니티 보면은 뭐 사월에 다시 뭐 출시가 되네 어쩌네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뭐 커뮤니티에 나온 얘기들이 또 맞는 경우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예전에는 어드바이저 분이 함부로 이렇게 얘기를 안 해줬는데 요새는 좀 얘기를 해주는 듯? 근데 그게 실제로 좀 신뢰가 좀 요새는 좀 생기고 있는 그런 좀 재밌는 판국인데, 다만 이제 모델 쓰리 하이랜드도 우리나라 인증 기준으로는 알더블유디가 삼백팔십삼 킬로미터를 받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조금 제도 상에서는 주행 가능 거리 인증이 사백 킬로미터를 넘지 않으면 보조금이 대폭 삭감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모델 Y가 지금 그 피해를 몸소 겪고 있는데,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 하이랜드도 다르지 않겠죠. 왜냐, 사백 킬로미터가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약간은 좀 기대는 하는, 그러니까 좀 희망회로 돌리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좀 재인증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그분들 주장이죠. 논리라기보다는 그 의견을 제출하기 위한 논리가 어느 정도 타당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 여기 미국 사이트인데 주행 가능 거리 인증 우리나라랑 다르죠. 참고로 십팔 인치가 기본입니다. 근데 십구 인치로 인-, 하게 되면은 어, 인증거리가 상당히 차이가 나죠. 네, 물론 미국에서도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는 이피에이 인증 받았고 십구 인치는 예상치입니다. 근데 이 예상치가 이피에이 인증을 받지 않았을 뿐이지 테슬라 내부 자료일 거란 말이에요. 참고로 주행 가능 거리 인증은 국가에서 제조사에서 만든 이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이게 실제 맞는지 검증을 하고 근데 그 데이터를 그대로 사용하는 그런 식으로 되고 있어요. 제가 뭐 옛날에 뭐 의약품도 비슷하다 함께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에프디에이에 승인되는 약물들이 에프디에이가 직접 이거를 임상시험을 하고 비임상시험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제출받은 자료를 가지고 이게 진짜 신뢰도가 있나? 이렇게 보는 게 맞나? 이 결과를 어디까지 봐야 되는 건가? 이런 거를 위주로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과하는 거지, 이렇게 인증기관 자체가 직접 나서가지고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특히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좀 뭔가 이슈가 있을 때 직접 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런 거 아니면은 거의 제조사가 낸 자료를 검증해서 그 데이터를 쓰는 방식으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것도 결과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겁니다. 이피에이에 딱지가 붙더라도. 아무튼 그걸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닌데, 이 두 개 차이 보시면은 십팔 인치랑 십구 인치랑 주행거리 차이가 은근히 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대략 이십사 마일 정도 나는데 키로로 환산하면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죠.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 인증은 지금 십구 인치로 받잖아요. 가장 안 좋은 걸로 인증을 받는데, 그거를 그러면 십팔 인치로 받아가지고 인증받으면 어떨까, 이렇게 희망 회로를 돌리시는 분이 계시기는 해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십구 인치를 팔게 되면 보조금이 많이 차이가 나는데, 현대기아 차들이 인치별로 다 인증을 따로 받았거든요. 보시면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이륜 롱 레인지 이십 인치, 롱 레인지 십구 인치, 휠 사이즈별로 다 인증을 받아서 휠 사이즈별로 어, 이 국고보조금의 차이가 약간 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델 쓰리도 그런 식으로 테슬라 코리아가 좀 더 노력을 하면은, 어, 좀 이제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도 좀 보조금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보이긴 하는데, 결과적으로 그건 뭐 테슬라의 의지라고 봅니다. 의지가 있으면은 재인증 받아가지고 재시험해가지고 사백 킬로미터 넘게 띄우게 되면은, 어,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모델 쓰리 하이랜드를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희망회로긴 하지만 저도 좀 희망을 해볼 수 있잖아요. 이거는 참고로 말씀드린 희망회로입니다. 절대 재인증하고 있다 그런 얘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아무튼 그런 식으로도 좀 어떻게 좀 인증을 많이 해줘가지고 많은 분들이 테슬라를 구매할 수 있게, 어, 이렇게 좀 도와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튼 테슬라 코리아의 의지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들려드릴 소식, 리콜 소식이죠. 아, 또 테슬라는 뭐 맨날 리콜이다. 이거 주변 사람들 통해서 압니다. 주변 사람들이 뉴스 보고 야, 테슬라 또 리콜한다며 하는데, 어, 근데 테슬라 오너들은 리콜로 인해서 센터를 방문하신 분들이 솔직히 거의 없죠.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딱 한 번 갔습니다. 어떤 거냐? 모델 쓰리 트렁크. 그것도 이제 지금 리프레시 타시는 분들은 별 해당 사항이 없을 거예요. 이 후방 카메라랑 각종 이 뭉치선이 트렁크 그쪽에 쇼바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걔가 계속 트렁크가 열리고 닫히면서 펴졌다 굽혔다 펴졌다 하니까 그 선이 단락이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후방 카메라 선이 그렇게 끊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그거를 보강하는 어, 리콜을 했었죠. 이거는 물리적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당연히 더 떼야 되는 거니까 물리적으로 해야지. <laughs> 그래서 유일하게 센터를 방문해가지고 리콜 받았던 건 제가 테슬라를 사고 한 사 년 정도 지났죠. 사 년 동안 딱 한 번 있었다. 그동안 그렇게 많은 테슬라 리콜 소식이 있었는데 후방 카메라 뭉치, 배선, 리콜 말고는 단 한 번도 간 적이 없습니다. 모든 그 많은 리콜은 전부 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이 됐습니다. 참고로 여기 나와 있는 리콜도 지금 제가 이제 제 차 안에서 제가 유튜브 찍는데 이미 업데이트가 올라왔어요. 지금 이제 와이파이 연결해가지고 다운 받아놨고 <laughs> 저는 이공이삼 점 사사 점 삼공 점 일사 버전, 이거 밥 먹다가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어플 켰는데 이게 나와가지고 혹시 이공이사 점 이 버전이 들어오는 건가 기대를 했는데 아니었다. 리콜이었다. 참고로 리콜 별거 없어요 진짜로. 이 보시면 이제 브레이크, 에이비에스, 파크, 이게 폰트 사이즈가 커진다. 에이, 이게 바로 리콜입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이 기사 보면 어떠세요? 국토부 십구 개 차종 오만 오천 대 리콜하는데 이 중에 구십육 퍼센트가 테슬라 차량이다. 야, 이, 이, 똑같이 받았었어? 이, 뭐하는, 와, 진짜 욕 좀 해도 됩니까? <laughs> 야, 기사를 이딴 식으로 쓰는구나.
아, 참고로 이게 리콜이 미국에서 이루어져가지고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게 미국에서 리콜이 됐으니까 우리나라에 분명히 들어올 거다. 리콜이 역수입된다. 아, 이건 수입이죠. 참고로 이제 테슬라는 수입차니까 네, 리콜이 이렇게 수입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업데이트 됐고, 못 믿으실 분이 계실까봐 네, 지금 이 리콜 일월 삼십일까지 있는 차 개시일이 이십일일부터 오티에이를 통해서 사십사 점 삼십 점 일삼 또는 그 이후 버전으로 업데이트. 어, 잠깐, 내 차 십사인데 나는? 뭐지? 차이가 좀 있나 봅니다. 십삼, 십사도 차이가 있나 봅니다. 이 베리에이션에 따라 좀 차이가 있나 보죠. 오티에이로 업데이트를 해준다. 다른 브랜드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좀 하고 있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파킹이랑 이런 브레이크 이런 거 폰트 사이즈 키우라 이런 리콜을 때리게 되면 뭐 오티에이가 될까? 그분들이? 뭐 요새 되는 차가 있겠죠. 근데 안 되는 것들은 그냥 진짜 센터 가가지고 꽂고 업데이트하고 막 그렇게 해야 될 거란 말입니다. 근데 테슬라는 그런 게 없다. 그리고 이제 모델 S, 모델 X 신형 차량들 리콜 소식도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에 관련해서 소프트웨어 오류로 통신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다. 어, 그래서 후방 카메라 이미지가 표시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인데 이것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어, 이것도 오티에이. 그러니까 이 얘기 어, 틀린 말 아니에요. 이, 이번에 리콜 때린 차량의 구십육 퍼센트가 테슬라 차량인 건 맞지만 어, 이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다 해결이 됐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여러분 생각 리콜은 막, 아, 센터 가가지고 막 시간 때워야 되고, 그러면 여기 사 퍼센트 있는 차량은 뭐가 있나? 기아차. 어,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같이 나온 건데, 어, 일단은 니로가 있습니다. 이번에 같이 나온 거예요. 어, 얘도 소프트웨어로 될까 한번 보세요. Front drive shaft 제조 불량으로 내구성 부족으로 주행 중에 드라이브 샤프트가 손상돼요. <laughs> 와, 이런 게 사실 심각한 거 아닌가요? 이건 주행하다가 그냥 차가 멈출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쵸. 이게 폰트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막 문제가 뭐 생길 수 있어. 있으니까 리콜했겠지. 근데 얘네보다 위험할까요? 근데? 얘는 심지어 한쪽이에요. 편측. 편측이 좀 더 내구성이 안 좋아가지고 이게 부러진대요. 주행하다 갑자기 front drive shaft 좌측이 한쪽이 뽀각 하면 이제, 야, 주행주행 그러면 좀 끔찍하지 않습니까? 얘가 참고로 이제 니로 이브이 해당되는 리콜이고요. 이번 리콜에 포함된 차예요. 무조건 오토큐 가야죠. 서비스센터 협력사 가셔야 돼가지고 차 올려놓고 이 샤프트 갈아야 돼요. 이거 다 부품 다 휘집어내고 이거 떼고 붙이고 시간 다 열심히 잡아먹겠죠. 제조사 입장에서는 이제 여기 오토큐에다가 다 돈도 줘야 되죠. 이게 다 공임이잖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 소프트웨어 이렇게 뿌려보면 되는데, 물론 돈이 안 드는 건 알겠지만 얘네에 비하면 뭐 돈이 얼마나 뭐 들겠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어, 심각한 업데이트 이런 거를 좀 집중 조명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주행 중에 드라이브 샤프트가 부서진다는데 이런 거 집중 안 하고 테슬라 오만 오천 대 막 구십육 퍼센트가 테슬라다 이런 거에 집중하고, 그리고 니로만 있느냐? 어, 이브이식스도 비슷한 리콜을 받았어요. 이너 샤프트. 와, 이너 샤프트. 이너 샤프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어, 이렇게 생긴 게 이너 샤프트입니다. 뭔가 이 바퀴를 구동하는데 뭔가 고장이 나면 애로사항이 생길 만한 그런 거죠. 뽀각하면 갑자기 이제 차가 멈추게 되겠죠. 당연히. 당연한 거 아닌가? 리어잖아요, 리어. 후륜구동차인데 이게 사륜이어도 거북이 떠가지고 멈출걸요? 이건 진짜 좀 이런 것들, 이런 거에 좀 집중해가지고 리콜해야지. 실제 진짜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이라서 리콜을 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집중 조명을 해야지. 기자분들도 솔직히 양심이 있으면 알 거예요. <laughs> 아무튼 그냥 이런 거에 좀 집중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리콜, 아, 이렇게 뭐 사실 뭐 문제가 생길 수는 있는데 이거를 제대로 고쳐주려고 하는 노력, 그런 게 저는 이제 아니죠. 노력이 아니죠. 리콜 같은 경우는 강제적으로 하라고 이제 나라에서 지시가 들어오는 거니까 이런 거에 성실히 따라야 됩니다. 어, 근데 저는 약간 좀 의아한 게, 어, 현대기아 쪽 이지엠피 플랫폼 차량들 아이씨씨유 이슈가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여름 되면은 더 심해질 거다라고 뭐 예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뭐 지켜봐야 할 문제고, 확실한 거는 이번 겨울이 좀 지나가면서 좀 더 심한 경향들이 있다는 거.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각 차량들 이브이식스, 아이오닉 파이브 카페, 뭐 전기차 동호회 카페 가가지고 아이씨씨유 쳐보시면은 다 나옵니다. 그게 어, 사람들이 다 거짓말 치는 게 아니에요. 많이 팔려서 그렇다? 많이 팔린 걸 고려해도 굉장히 어, 오류사항이 많다. 이런 거를 리콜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국토부는 지금 뭐 하고 있나 싶습니다. 참고로 이제 미국에서 그 아이씨씨유 관련해가지고 계속 조사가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어느 정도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거의 뭐 신형이나 뭐 최신 나온 거나 뭐 옛날 나온 거나 상관없이 정말 모든 아이씨씨유는 거의 뭐 그렇게 막 바뀐 게 아니니까 정말 큰 타격을 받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네, 정말 많이 바꾸시는 분들은 한 번에 막 여러 번 그렇게 아이씨씨유를 바꾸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거를 좀 집중 조망해 줘야 될 게 아닌가요? 기자분들? 그런 게 진짜 불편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쪽을 좀 다뤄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리콜 소식 보면은 야, 그래도 국토부가 이런 거 잘 니로나 이브이식스 이런 거 문제 있는 거 잘 잡아내가지고 이렇게 잘 캐치해가지고 리콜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제가 아까 테슬라 이 리콜 수입된 거라고 하셨죠. 왜냐면 테슬라는 수입차니까 미국에서 수입한 거잖아요. 리콜도 수입한 거고. 근데 어, 만약에 기아차에서 미국에서 리콜을 받은 거에 우리나라 들어오면은 뭐라고 불러야 될까? 역수입인가? 역수입이죠. 네, 참고로 이 리콜들이 역수입이에요. 아까 제가 어떤 리콜인지 말씀드렸죠? 어, 일렉트랙에서 이월 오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기아가 이브이식스와 니로 이브이, 어, 드라이브 샤프트 문제로 리콜을 했다. 이월 오일. 참고로 이것도 수입된 거예요. 과연 미국에서 이런 이슈가 없었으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리콜을 진행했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네, 그것도 물론 테슬라도 해당되는 말이기는 하지만 테슬라 거기선 자국이잖아요. 근데 얘는 우리나라에서의 우리 자국민 차잖아요. 과연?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건 뭐 저만의 생각이길 바래요. 했겠죠. 했겠죠. 당연히 했겠지 라고 믿고 싶습니다. 근데 날짜는 아무튼 뭐 이렇다는 거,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실 얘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이 기자분들, 훌륭한 기자분들이 제목 만드는 실력에 대해서 굉장히 감탄을 하고 제 감탄 소감에 대해서 이렇게 좀 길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뭐 리콜 소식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어, 그 다음 소식, 어, 테슬라 업데이트 소식이죠. 네, 제 유튜브 채널에 어, 노르웨이 비오르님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그린 더 온리 트위터, 지금 X죠. X를 운영하시는 그린님께서 이 테슬라 업데이트 펌웨어를 잘 파고 나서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그런 단서 같은 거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공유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지금 미국에 활발하게 업데이트되고 있는 이공이사 점 이 점 육 버전을 좀 차보니까 좀 이런 단서들이 나왔다 해가지고 좀 공유를 드리고 있는 판국입니다. 그걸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냐, 그냥 쉽게 말하면은 내비가 싸제 내비처럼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는 참고로 이제 미국에서 많이 쓰는 뭐 와이즈 앱인데 뭔가 이렇게 바뀔 만한 단서들이 발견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갑자기 이제 실시간으로 앞에 사고가 나면은 우회 경로를 좀 알려준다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톨비 안 내는 쪽으로 좀 이렇게 안내해준다는 거. 톨비 안 내는 거는 사실 뭐 우리나라로 지금 가능한 거 아닌가? 가능할걸요? 돈 안 드는 거 그런 거 선택하는 게 있긴 해요. 근데 미국엔 그런 게 없었나 봐요. <laughs> 근데 그런 걸 떠나가지고 좀 더 싸제 내비 비슷하게 앱에서 쓰는 내비와 같이 바뀐다는 그런 단서들을 발견해가지고 공유를 해주고 있고요. 근데 이런 움직임이 미국에만 있냐? 참고로 이미 중국에는 더한 것들이 나왔죠. 이거 뭐 뉴스로 그렇게 말씀드린 건 아닌데, 이거 보시면은 테슬라 좀 타신 분들이면은 어 이거 어 그 뭐냐 뭐 차 안에서 내부적으로 그 와이파이 잡고 연결해가지고 핸드폰에 있는 거 그대로 좀 띄운 거 같이 보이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놀라시지 마세요. 이게 순정 내비입니다. 테슬라 순정 내비예요 이게. 이거 보면 아세요? 아시나요? 아이콘 다 이거 순정이죠. <laughs> 게다가 이거 브라우저 이용해서 쓴 거 하면은 이렇게 이쁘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원래 지도가 있어야 되는데 정말 싸제 내비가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쓴 거 마냥 그렇게 이쁘게 보인다라는 거, 이게 순정 내비가 됐다. 근데 여기가 어디? 바로 중국이다. 중국에는 정말 이렇게 많이 파니까 현지 엔지니어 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개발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와, 정말 이거 보면서 부럽다 했는데 미국도 뭔가 비슷하게 움직일 만한 건덕지를 보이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 그 다음 차례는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 도대체 이 속도 단속 이거 진짜 되는 건가? 싶기는 한데 그래도 좀 기대는 해봄직하죠. 최근에 바뀐 것도 있잖아요. 다른 나라들은 또 이런 걸 좀 부러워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우리나라도 이제 뭐 갈림길, 특히 이제 고속도로 같은 경우 갈림길을 티맵에서 보여주듯이 표시를 해주죠. 티맵에서 쓰는 것도 물론 우리나라 국토부에 있는 그 자료를 끌어다 쓴 건데 테슬라도 그거를 똑같이 끌어다 쓴다라는 거.
어, 그런 일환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우리나라 이미 이게 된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지고 과속, 단속, 구역, 알림 이런 것들도 충분히 어, 어느 정도 투입하면은 가능할 거다, 어, 라는 게 좀 저는 좀 그려지거든요. 뭐 당장 아니겠지만 그래도 언젠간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단서들이 미국에도 있다, 이런 소식이 나와가지고 좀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 테슬라 와이퍼 소식인데 와이퍼가 되게 멍청하죠? <laughs> 참고로 이제 제가 테슬라를 타면서 진짜 멍청하다 생각했던 것들이 좀 몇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auto high beam인데, auto high beam은 초기 한 일, 이 년 동안은 그냥 끄고 다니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나만 그냥 끄고 하는 것에 좀 언짢으면은 문제가 없는데 앞에 있는 사람이 피해를 보잖아요. 앞에 있는 차가 피해를 보잖아요. 깜빡깜빡하니까 뭐 싸우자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안 썼는데 이게 작년인가요? 작년에 한번 제대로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정말 잘 작동을 합니다. 한번 업데이트 되고 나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개선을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auto high beam에 대해서 별다른 이슈가 없어요. 예전은 진짜 많았는데 지금 테슬라 카페 보시면 그런 거 없으실걸요? 저는 없기 때문에 잘 쓰고, 정말 전방에 이제 마주오는 차가 이게 보일란가 싶은 것들도 감지해가지고 딱 꺼주더라고요. 그리고 가면 귀신같이 켜주고 어두우면 진짜 잘 켜주고 정말 너무 잘 쓰고 있는 어, 그런 기능이 되었죠. 아, auto high beam이. 근데 오토 와이퍼는 여전히 멍청해요. 제가 뭐 한 두 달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와이퍼가 너무 멍청하다 그렇게 좀 말씀드렸는데 이 개선이 정말 쉽지 않나 봐요. 이게 사실 이런 건 그냥 우적 감지 센서 하나 진짜 달아놨으면은 헤맬 게 아닌데 굳이 이거를 비전으로 파악하겠다고. 근데 이게 알고리즘이 또 쉽지 않나 봅니다. 근데 이제 뭐 neural network를 이용해가지고 뭐 개선을 하겠다라고 옛날부터 뉴스가 나왔는데 좀 그런 건덕지가 조금은 보인 것 같아요. 어, 드디어 네, 테슬라 에이아이 엔지니어 분이신 것 같아요. 시니어 레벨이네. 어, 근데 이제 새로운 개선이 조만간 발표될 거다라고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X에다가 해주셨다. 어, 기대해봄직하죠. 아마 이제 이공이사 점 이 버전은 건너뛸 것 같고 그 다음 버전쯤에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좀 기대를 해봄직하죠. 아, 정말 좀 제발 좀 제발 좀. 물론 지금도 예전보다 좀 나아지지 않았나 싶을 때 항상 멍청한 짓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전에 이제 오토파일럿 하면서 오토 와이퍼 끌 수 있게 된 게 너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만큼 약간 좀 멍청했던 이 오토 와이퍼가 개선이 될 여지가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보조금 소식부터 리콜 소식 그리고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찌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